자, 오늘 이 행사를 기획하게 된 취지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해 주세요.
이번에 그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김치 나눔 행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각 지자체들과 함께 김장 담궈서 나눠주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요.
지금 상인분들도 코로나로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이렇게 참여를 하시게 된 취지가 어떨까요?
네, 맞아요. 네네.
반대는 없으셨나요?
아, 네, 반대는 없었어요. 너무도 좋다라고 하고 저희 안성맞춤 시장을 좀 알리고 홍보하는데 각 지자체에서 함께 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이 행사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실 생각이신지요?
아, 예산이 닿는 한은 꾸준히 이렇게 계속 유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끝으로 우리 안성시장을 찾는 고객분들께 또 이런 좋은 취지도 있고 많이 좀 와달라고 또 홍보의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네. 네, 저희 안성맞춤 시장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상인분들 그 CS 교육이라든가 고객 응대 이런 프로그램들을 계속 진행을 하면서 손님들에 대한 교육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이게 어려운 시기 자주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.
전 안성시 산림조합장 김현치입니다.
오늘 이 행사를 함께 하시게 된 취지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희 산림조합은 안성 관내에 1,800여 조합원이 계시고 이 시장 입구에 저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시장 상인님들 각 점포의 사장님들하고 유대관계를 맺고 있고 또 지역의 봉사활동도 열심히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좋은 행사에 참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시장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님들이 그 열의가 대단히 지역 주민들한테 어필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참석한 영광을 차지했습니다.
자, 그리고 끝으로 산림조합 홍보, 산림조합을 잘 모르시는 주민들이 계실 텐데요.
예, 저희 산림조합은 관내 산림을 가꾸고 하는 것도 하지만 저희가 예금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. 예금 및 대출, 최저금리에 대출을 하고 있고 최고금리에 예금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지역에 와서 19년도에 왔습니다. 저희가 이 산림조합이 좌우 시청 쪽에 있다가 이 시장 가운데로 와서 해서 여기서 급속도로 시장 사장님들의 적극적인 도움으로다가 1,000억을 돌파했습니다. 그래서 여수시나 켜서 1,800억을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우리 안성시장 발전을 기원하는 메시지 마지막으로 짧게 해주실게요.
예. 이렇게 해서 이 안성 전통 재래시장이 한때는 침체되어 있는데 최근에 와서 이 사장님들이 열심히 움직여서 지역 주민의 경제활동 및 서로 협업하는 상부상조하는 정신이 살아나서 다시 시장이 활성화되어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 바쁘신데 의장님 참석하신 취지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예, 오늘 우리 안성맞춤 시장에서 김장 담그기 행사를 소외받는 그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함께 동참했습니다.
그럼 저 의회에서 전통시장을 위해서 또 많이 펼치는 사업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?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.
네, 지난번에도 한번 우리 안성맞춤 시장을 한번 방문했었습니다. 방문해본 결과 우리 그 전통시장에 여름이면 무지 덥고 또 이렇게 환기가 잘 안 돼서 전통시장의 회장님과 그 환기 시설을 좀 뭐 이렇게 해드려야 여름에 또 시장 상인들이나 또 고객들이 좀 시원하게 견딜 수 있는 그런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
자, 끝으로 코로나19로 지금 상인분들이나 안성 시민분들한테 희망의 메시지 한번 주시죠.
네, 안성 시민 여러분, 안성시장 상인 여러분, 그동안 코로나19로 심신이 불편하고 상당히 힘든 생활을 견뎌오는데 큰 고생을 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, 앞으로 더 힘차게 우리 그 안성맞춤 시장을 이끌어 주시고 상인들이 노력을 해주시면 우리 안성시 의회에서도 전통시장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해보겠습니다.
바쁘신 의정활동에도 오늘 여기 행사장을 찾아주신 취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의원 안정열입니다. 오늘 그 안성맞춤 그 재래시장에서 우리 김종태 우리 그 상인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그 상인회 또 상인회를 또 도와주시는 분들이 오늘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김장을 하셔가지고 지금 저기 써있는 그 단체에 기부도 이렇게 하시고 또 이제 어려운 이렇게 이제 가정 또 어려운 상인한테 이렇게 그 전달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그 좋은 자리를 마련하고 계신 우리 김정태 상인회장님과 또 우리 시에서는 또 일자리 경제과 박숙희 우리 전 그 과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아침부터 이렇게 나오셨다는데 또 우리 팀장님하고 우리 그 재래시장이 조금 침체가 됐는데 오늘 이렇게 안성맞춤 우리 그 저 재래시장을 이렇게 와서 보니까 앞으로 우리 안성맞춤 재래시장이 우리 이제 김정태 새로운 그 상인 회장님이 이제 되셔가지고 젊은 그 우리 상인 회장님이 아마 우리 안성맞춤 그 재래시장을 활성화를 잘 시켜서 우리 정말로 안성 그 관내에서 모범이 가는 또 사람 우리 저 손님이 찾아오는 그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저 역시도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 시나 우리 의회에서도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쭐게요.
네.
지금 코로나19로 우리 시장 상인분들도 힘드시고 안성 시민분들도 많이 힘드세요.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우리 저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정말로 우리 그 상인분들 굉장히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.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돼서 예전같이 여러분들 그 상인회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번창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상인 여러분 하여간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코로나가 종식이 되면은 활기찬 다시 재래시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 우리 저 재래시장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 화이팅!
화이팅 한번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